안녕하세요 여러분, 흑열전구입니다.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배틀그라운드와 거의 똑같이 이식한 게임으로 뭐 모바일 기기나 인터넷이 대중화되어 있는 한국에서는 한국 서비스 소식이 들리자 많은 관심이 쏠렸으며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있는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그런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에서 전범기 디자인의 아이템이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 말 뭐라고요? 여느 때와 같이 인터넷을 즐기고 있던 도중 제 메일로 한 통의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해당 내용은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에 새롭게 추가된 코디 아이템에 누가 봐도 욱일기 마크를 연상케 하는 아이템이 추가가 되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일단 저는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를 제작한 회사는 블루홀 스튜디오이며 엄연한 한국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 모바일 제작을 맡고 있는 회사는 텐센트의 산하 스튜디오인 라이트스피드 앤 퀀텀 스튜디오로 중국 회사입니다. 이 중국과 한국이라는 나라는 과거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일본에게 겪은 역사적인 큰 아픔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이런 말인 즉슨 전범기 같은 이 차 세계대전에 사용된 일본의 상징물들만 봐도 치를 떠는 나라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그런 중국에서 제작을 맡고 있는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에서 이런 전범기를 연상케 하는 아이템을 추가했다는 것에 대해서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중국 친구들은 역사교육을 안 받나? 아니 대체 무슨 정신머리로 저걸 집어넣은 거지? 그리고 한국에도 분명 아이템을 출시하기 전에 검열을 하는 팀이 있을텐데 이걸 그대로 라이브 서버에 업데이트 시켰다는 건 정말 그냥 상식적으로, 아니 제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걸 올리면 뭐 자국민들이 좋아라 하고 많이 살 거라고 생각했나? 아니 진짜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경로를 생각해봐도 무슨 생각으로 넣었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해를 하면 또 이상한 건가? 또 이 아이템의 문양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구글에 카미카제 마스크라고 검색을 하면 해당 아이템과 똑같이 생긴 마스크를 인터넷에서 판매 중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에휴 씨발, 이걸 파는 새끼들도 참 역사에 무심한 새끼들이지. 하켄크로이츠 넣고 팔면 개거품을 물 거면서 참. 카미카제라는 부대는 이 차 세계대전 당시 활동했던 자살특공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존나 천황폐하 만세! 하면서 전투기에 폭탄을 싣고 맨몸으로 전함에 돌진해서 공격을 하는 자살특공대였습니다. 또한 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유튜버가 모바일을 플레이하고 있던 도중 칠삼일 부대라는 닉네임을 가진 캐릭터가 존재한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증폭되었죠.
일단 해당 사항은 대상이 봇인지 사람인지 아직까진 확실하게 밝혀지진 않았으나 봇이라고 주장하는 여론들은 해당 닉네임이 전적에 검색이 되지 않기 때문에 봇일 확률이 유력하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칠삼일 부대란 이 차 세계대전 시절 끔찍한 전쟁 범죄를 자행한 부대로서 흔히 우리가 마루타 부대라고 알고 있는 그 부대입니다. 뭐 더 말할 것이 있나요? 살아있는 사람들을 상대로 잔혹한 생체 실험을 강행한 이 지구상에서 나치와 같이 가장 끔찍했던 존재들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에 더불어 게임 내 부적절한 닉네임도 함께 삭제될 예정입니다 라는 공지가 올라오면서 해당 닉네임이 봇인지 일반 유저인지는 미궁 속으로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한 욱일기 관련 아이템들은 모두 삭제가 될 예정이며 해당 아이템을 구매한 유저들에게 환불을 진행하겠다는 공지가 올라왔는데요. 이어 해당 이슈가 계속 뜨거워지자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측은 다시 한번 공지를 올려 모든 유저들에게 이천칠백 원 상당의 캐시를 지급한다는 공지를 올렸습니다. 뭐 해당 이슈 덕에 카페는 이미 뒤집어진 지 오래며 안그래도 여론이 썩 좋지 못했던 배틀그라운드에게 엄청난 악영향을 끼친 사건이 되어버렸는데요. 해당 사건의 아이템과 닉네임들이 고의였던 고의가 아니었던 아무런 검열 없이 라이브 서버에 업데이트가 된 것은 팩트이며 해당 사항에 대해서는 배틀그라운드 측이 변명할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배틀그라운드에 추가된 욱일기와 칠삼일 부대라는 끔찍한 닉네임을 가진 캐릭터, 에휴, 정말 한숨밖에 나오지 않는 사건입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